어. 에!
까꿍. 졸라 무섭다. 야. 둘이 싸운다. 나이스.
아.
더 피통이 많아.
<laughs>
몰라, 그냥 양쪽 균등하게 박을게.
계획, 계획된 거지 않겠습니까?
아유, 호랑이 미쳤네.
시원한 옷으로 갈아입어야겠네.
오, 백호 나한테 왜 와? 아, 나 죽었네. 그럼 출발합니다. 준비됐습니까?
가겠습니다.
선빵 날려! 어, 이걸 피해?
아!
이걸 피해? 이걸 피해? 아,
아!
뭐야, 죽어? 그렇게 쉽게?
제 호랑이를 놔두고 왔으니 잡으실 수 있어요.
어, 야, 왜 아무도 안 써? 오우씨, 한 대 맞았는데 이래. 야, 에너지가 이렇게 안 달아? 우와!
그 과일 같은 게 인기 많다는 거 무엇인 줄 알았는데 계속 들고
아이, 야, 야, 응? 응?
엔피씨들을 기절시켜주셨어요. 공 말고 저를
좋아, 되고 있어, 되고 있어. 끼부리네. 기절. 기절. 기절했어. 자, 여러분은 지금 노예를 끌고 가는 장면을 보시게 됩니다. 포승줄, 다리를 묶었습니다. 이제 집까지 끌고 가면 됩니다. 아, 물론 빠르게 달려가면 됩니다. 달려. 좋았어. 좋아, 씻어. 그렇지. 어. 사장님, 술을 얼마나 먹은 거예요? 주무시면 안 돼요, 여기서. 사장님? 아, 큰일 났네.
계신
좋다. 너 이름은 제재 주아. 아니다. 이런 건 주아 가면 되지. 좋다.
알, 알겠습니다.
주아한테 드레스 입혀야지. 이런 거 안 돼. 드레스 입힐 거야.
이게 왜 드, 드레스가
드레스 갖고 와. 드레스. 어? 주,
그거 벗기시면 <laughs>
나, 아니, 나 안 봐, 안 볼래. 아니, 저, 드레스 좀 갖고 와, 드레스.
아 너
보지 마. 다 보지 마.
드레스 드레스가 어디 있더라?
드레스 가져와. 걱정하지 마. 내가 방패로 가려줄게, 다.
그럼 이거는 더 좋은 거로. 아, 아유 호랑아 나와볼래?
아, 아, 마우스가, 아니, 마우스가 움직여갖고. 처치해야 될 적이 있다. 죽었! 주아, 가라. 주아, 뭐 하는 게냐? 어서 얘를 잡아. 주아를 때려, 이놈의 새끼가 죽을라고 그냥, 아유, 싸가지 없는 거 그냥 확 그냥 막 죽을라고 그냥.
알았어 알았어.
싸가지 없는 거 이거 죽을라고 이거 주아, 주아, 나 주아를 때리는 거냐 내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